나 이 단계까지 가 있을게.
안녕하세요. 히트앤다크의 다크입니다. 히트는 먼저 가, 있, 가 있는다고 해가지고 이 단계까지 저도 빨리 따라가 보겠습니다.
너 지금 어?
나 안,
왜 이렇게 조금밖에 없지?
나 안 기다려줘.
나도 안 기다려줘.
으악! 아!
으차! 일 단계.
어! 우와! 히트다! 안녕, 히트.
나 회오리 좀 더 보스.
내가 더 고수.
나 벌써 이만큼까지 왔잖아.
난 너랑 지금 같이 있다잉.
잠깐만, 언니.
기다려주는 거 없잖아. Oh my god. 난 이 단계도 그냥 어려운데. 어려운 그 자체.
여기서 조심해야 된다. 나 지금 가고 있어.
난 너 기다려준다고. 아, 나 떨어졌어.
네. 안 기다려주거든은.
야, 너 기다려주지 마. 넌 원래 그렇잖아.
안 돼!
아하하. 대처다, 대처. 안 기다려준다고 했지?
냥,
아! 안녕?
안녕.
나 지금 먼저 일 단계까지 가고 있단다. 넌 아직, 넌 아직 사다리도 못 탔니?
난 사다리 탔어. 나 천천히 갈래. 언니처럼 빨리 가다가는.
나 지금 천천히 가고 있는 거야.
언니 떨어졌어?
응? 어, 나 떨어졌어.
하랑. 천천히 가라고 했잖아. 안 떨어졌잖아. 이 거짓말쟁이 같은.
나 떨어져가지고 지금 여긴데.
어디까지 있었는데?
나 방금 너, 너 떨어질 때 나도 태초로 떨어졌어. 나 여기.
내고!
나 여기서 잘못 눌렀거든. 이거, 이, 이 소리는 imposter something special. 아, 네. 친구야, 이게 무슨, 아!
하하.
나 친구 때문에 떨어졌어!
나는 이렇게 따로 안 거야.
너 어디야?
나 이 단계 반 정도 올라왔어.
이 단계 반 정도는.
아! 안 돼. 나 태초로 떨어졌다. 아니야. 나 베개나 타워야지.
아하하하. 너가 방송에 안 나온다. 난 베개나 타워, 난 베개나가 만든 타워 이미 깼어.
어디?
베개나님이 만든 타워 난 이미 깼었어.
같이 해보자, 그러면.
싫어. 말하면 유튜버들이 꼭 지켜야 되는 거야. 난 백만 유튜버가 될 거야. 아니, 십만 유튜버만. 안 돼!
근데
야, 너 말하다가 나 떨어졌잖아.
언니가 말했잖아?
어쨌든 너도 말했잖아. 아! 천천히 가야지. 일 단계에서 떨어진 사람이 있네. 조용히 해. 원래 화면이 이렇지 않은데. 유튜브에서는 화면이 이상하게 나와요. 제가 이거 깨진 못하겠지만! 아, 진짜. 내가 깨진 못하겠지만 어쨌든 가보긴 가볼게요. 그 마지막에 그 어려운 그 엄청난 극한의 회오리. 저기 쪽. 나 저기 쪽 못 가. 그러니까 이해해주세요. 이해해주세요. 이해해달라고요. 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. 쓰는 게 어려워. 말하는 건 너무도 너무 좋지만. 뭐야, 저 사람. 난 그럼 고수? 아니, 저 사람 고수? 나도 이제 고수? Oh my god, 떨어질 뻔. 어, 나 방금 머리 콩? 아, 드디어 왔네. 이 파란색 구간까지 왔는데가 얼마나 시간이 오래 걸렸는데. 아니, 내가 못해서 그런 건가?
좋은 모습. 오케이. 보여줘. 야, 그 소리 좀 하지 말아줄래? 얍. 얍. 뭐지? 보여줘! 오케이. Oh my god. 아, 그 구간. 오케이. 이 정도면 나 진짜 고수 아님? 얍! 얍! 오케이. 나 고수. 고수의 증표까지 받았어. 아, 나 지금 떨어질까 너무 겁나. 이게 또 떨어지면 태초네. Oh my god. 손에 땀이! 회오리 지옥과. 회오리 지옥과 이것 좀. 저는 회오리 그냥 피 아픈 곳으로 가겠습니다. 떨어지면 완전 끝장인데 점프만 잘 뛰면 되겠네요. 겁나. 괜히 죽을까봐 겁나네. 한 번에 죽는다. 그러니까 어, 나 방금 다 할 뻔했어. 최고 기록? 음. 음. 오케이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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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나 지금 머리에 땀이 너무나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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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행이다. 근데 여긴 다행이지 않아.
한번 이렇게 가보자. 뭐야? 뭔데? 뭐 이렇게 가도 되잖아. 하지만 난 이렇게. 안 돼! 내가 여기가 어떻게 갔는데 죽어버렸어. 뭘 한 번에 짱. 한 번에 고. 아, 진짜 짜증나네. 다음 시간에 깨도록 하죠. 도전 못하겠다고 했죠? 진짜 그 말이 맞았네요. 저도 못한다고. 예전에 이거 투명 이거 있었는데 갑자기 제작자가 나, 난폭해졌어. 어? 응? 나도 깼어, 나도 깼어, 나도 깼어. 나도 깼어. 여러분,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.